영차 하나 둘 영차 둘 둘 영차 셋 둘 영차.
와, 와. 그럼 아빠 돈 내고 뜯을 수 있지? 그럼 아빠는 돈 내러 가자. 아빠 돈 내는데 같이 가자. 춘이가 들, 들까? 아빠가 들까? 춘이가 들 거야? 가자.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신이가 골랐어요.
춘이가 들어.
어.
아빠랑 가자. 아빠 돈 내러 가야겠다.
어떻게 더 막 눈길이 가.
왜 또 뭐 보고 싶어?
<laughs> 더 볼래?
춘이 일로 와봐. 더 볼 구경해 볼까?
아니면 그거 그거 살래? 구경할래?
응, 달래?
어, 그거 살래?
응, 살래.
사는 건 사는 건데 구경은 더 할래? 어, 계산하러 가는 거야? 오,
띠띠, 띠띠.
귀여워. 소고기 같은데?
가위로 딱뚝, 딱뚝 잘라볼래? 엄마 때리는 거야?
응, 소고기 여기 있어.
이거 내 원래 만들던 때문에 이거 원래 만들던 때문에 이거도 돼요?
응, 그거 먹어요.
그거 꼭 잘라보겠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이것도 먹을까? 엄마가 이것도 먹을까? 엄마가 만들어줄까? 내나가 아니야. 내나가 아니야. 진짜야, 진짜.
응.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응.
고기 안 먹을까요?
알았어.
고기, 고기랑 안주랑 왜 먹어요?
그럼 고기랑 만두랑 같이 먹어.
만두 만들어주세요?
국물, 국물 안 먹어?
그러면 만두다 맞춰 먹어야 돼.
같이 먹을 그냥.
밥이랑 만두랑 같이 먹어야 돼.
맞아. 밥이랑 만두는 같이 먹어야 돼. 이 밥 한번 먹고 만두 먹어. 응, 아, 착해. 만두 먹어 이제. <laughs> 잘해. 에휴, 기특해. 이유 이뻐. 만두?
우와, 혜준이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줬네? 의사 선생님 약도 주세요. 그러지.
여기
해줘, 혜준아. 저쪽도? 괜찮?
아,
딱
음.
어, 혜준이도 해주세요.
얘
어, 무조건 백 까야 돼.
아니. 배, 배, 배. 어, 의사 선생님. 그럼 어떡하죠?
빨간 가야 돼요.
병원 가야 돼요.
혜준아, 맥스 있어?
이거, 저거,
누구, 누구, 누구?
어, 우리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건가?
올려도 다. 진짜 귀여워. 열 나요, 혜준이?
잘나라 해더니,
열 안 나요?
음, 안 돼요.
열 안 나요? 다행이에요. 혜준씨 열.
왜 지웠어?
피곤해 와서 이렇게 먹어요. <laughs> 혜린이 없는 혜린이 있지. 금동이 등원룩을 샀습니다요. 금동이 칠천 원대. 세상에! 말도 귀엽지롱.
안
맞아. 그거는
이거는 지금이 나머지, 아까,
어? 아,
나머지 돌아갔지.
너무 이쁘지?
아까 나머지 돌아갔지.
어!
아까 나머지, 이거,
짠! 이렇게 세트 세트. 세상에 너무 귀엽지? 이것도 추리닝. 아니 금동이 토요일에 트니트니 하는데 아니 추리닝이 없는 거예요. 입어가지고 여름 것도 샀답니다.
이거는 나머지야. 나, 이거는 누르 나머지고.
그리고 짠!
어, 이거,
너무 귀여운 패딩 조끼를 샀습니다. 실내에 많이 다니니까 패딩 조끼를 잘 입더라고요.
어, 음,
나처럼. 그래서 귀여워. 금동아 입어보.
니까? 엄마가 밑에는 누를까? 또 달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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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다요. 동그라미가 하나 있고 여기도 동그라미가 많고 여기도 동그라미가 작고 많.
숫자를 너무 좋아해. 동그라미가 많고 적고 그러고 있고 저 옷에는 일을 붙이고 있답니다. 지금 십이 없다면서 일이랑 영으로 십을 만들었어요. 우리 애기가. 영은 어디 갔어, 아가야? 아까 십 만든다며. 영 어디 갔어?
그런데 니가
<laughs> 리둔이가 십 만들었네?
어, 티비 아니네. 멀리 티비 아닌데 티비 아니네.
원래 십이었는데 십이 아니고 뭐가 됐어? 십팔?
티비. 짚어지도 따지 마지 됐다.
맞아, 십팔이 됐어.
원래 티비 하는데 티비 됐다.
음, 원래 십이었는데 십팔이 됐어.
이건 멀리 티비야. 이건 멀리 티비야.
응, 응. 어, 그거 원래 십이야?
이건 이거 아빠 이거 아까 만들었던 티비. 이거 아빠 만들었던 티비야. 티
어, 그거 아까 만들었던 십이야. 십이 아니라 십팔 같은데?
티 빨이야 티 팔.
맞아.
이건 티비야 티.
여기 신이 배에 붙어 있는 거는 십.
티. 또 티비 없네.
<laughs> 그거 거꾸로 됐네. 그러니까 신이가 봤을 때는 십인데 이게 이렇게 돼야 엄마가 봤을 때 십이 되는 거야.
티
십팔?
팔. 달라요 두다가 다두다.
숫자가 다르다.
두다가 맞았다.
달라요. 숫자가 바뀌었다. 엄마한테 붙여주려고?
어, 어, 원래 티바지 하는데 티바지 가고 대대가 막아 됐다.
그러게.
엄마, 엄마가 되지만 안 되답니까? 양발, 양발,
이건 팔십.
팔집, 이건 내 팔집.
아, 잘했어?
그래, 여기 있어.
어, 남자친구네? 남자애네? 머리가 짧아, 되게.
아, 귀여워.
빵강이 할까, 우리?
어?
빵강이 할까?
어, 콩콩이 하자. 엄마 손 잡아줄까?
빵강이 할까?
어, 방방이. 점프, 점프 해봐, 아가.
점프, 점프.
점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점프, 여기 있다.
응.
이건 내 단다리야.
어, 그거 손잡이야, 맞아.
안 돌아가네.
어, 안 돌아가네.
너무 붙어 있다가 안 돌아가고, 이건 내 너무 붙어 있다가, 이건 너무 안 붙어 있다가 돌아가고.
음. 음.
여기도 안 붙어, 여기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네.
응.
여기도 안 붙어 있고, 여기 안 붙어 있고, 여기 안 붙어 있고, 여기도 안 붙어 있고, 여기도 안 붙어 있고.
뭐 넘어져가지고 고치고 있어. 이거 무슨 일이야? 같이 있으면서 뭐 고치는 게 진짜 힘들어.
그리.
결국 뭐 쥐어줌. 아, 금동이 저거 갔다 오자마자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엄마. 딴, 딴, 따단, 딴, 딴, 딴.
자식. 홀로 고장나고 오늘은 그러고 저거 고장나고 정말. 짠! 한복 샀어요. 기도 해서 괜찮은 가격으로 중고 가격이 떴길래 미리 좀 큰 사이즈를 샀어. 아, 잘 어울릴 것 같아. 금동이 한복이야.
아, 무슨 얘기다.
대박. 이것도 있어.
또
기기 프로젝트 등시.
또, 맞지도, 또,
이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서 샀고 시계
또,
이거 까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좋아하고 기차 좋아해서 이거 자석 숫자 기차.
그 있었는데 원래 세계가 막
이거 팔백 원인가에 샀던 것 같아. <laughs>
만두돼요. 아가, 엄마 때려볼까?
거의 뭐 크리스마스 아니냐고. <laughs> 북이라고 샀는데 수작업이에요. 이게 너무 귀찮네. <laughs> 이 벨크로를 다 붙여야 함. 어쨌든 간 나머지는 성공적입니다. 이거 진짜 신기해. 이거 봐봐.
엄마가
이거 봐봐요. 이렇게 써요. 이게 레스토랑백에 무조건 들어가더라. 이렇게 대박이죠? 이것도 이천오백 원인가 샀어.
아, 어디다 내가 있다?
아빠 기다리고 있어. 아이고, 숫자를 세길래 시준이 뭐 기다려? 그러니까 아빠 기다리고 있어 이런다.
맛있어?
있다.
다행이야.
마마고 있다.
띠준이 뭐 먹고 있어?
루비가 까먹고 있다.
맞아, 소고기 깎아 먹고 있어.
과자 먹고 있다.
과자 먹고 있지? 맛있게 먹어. Bon appétit.
응?
음. 아빠가 보내준 딸기는 진짜 엄청 큼. 이거 봐. 이거 근데 언제 다 씻냐? 확실하다. 엄청 커. 진짜 맛있음? 끓였습니다.
뚜바뚜, 왜 먹어? 뚜바뚜, 고기. 띵동, 띵동,
빠빠이.
아빠, 이거 냉장고에 넣고요.
응. 어, 영정.
잘라줄게.
아빠!
두부점.
그래서 물고기가 엄청 많아. 우리 집에 있는 물고기보다 엄청 커요. 와, 이렇게 큰 물고기 본 적 있어? 와, 이거 봐봐. 어, 진짜. 아, 네.
오,
그거 정도가 와.
엄청 무거워. 꽃게 엄청 무거워.
아, 이거 아예 서비스로 주셨구나, 미리.
오, 이건 뜯어놓고.
음.
자.
신아, 여기는 조개가 있고,
그래.
오.
꽃게.
여기 꽃게야, 꽃게.
어, 이거 킹크랩이야. 킹크랩.
꽃게다. 엄청 크다. 신아, 이거 아빠가 말했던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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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 엄청 크- 만져봐, 시 만져봐. 쉽게 만져봐. 아, 뜨거?
꽃게, 이게, 일단 꽃게네.
응. 아, 꽃게네. 꽃게야.
꽃게, 아빠, 꽃게 주세요.
아빠가 꽃게 줄게요. 더 줄까? 아. 음. 자, 시준이.
잘 먹겠습니다.
음.
대박. 음,
거의 한 몇 년 만에 먹는 것 같긴 한데, 그지?
음, 진짜 맛있다. 달아, 달아. 뜨거. 실 익었어.
감 있어, 감.
손으로 먹어.
음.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 꽃게 더 줄까? 자, 아.
잘 먹네. <laughs> 맛있지?
이거 꼭. 아, 슈 먹을 게 없구나. 내가 하나 좀 슈 달라고 줄게.
나, 그러니까 위험했지.
음.
음.
여기, 어때요?
음.
음.
왕, 술 장난 아님? 그치.
지금 여기도. 자, 근데 꼭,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조금씩 조금씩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아까 아빠가 말해줬지? 이빨로 아그작 아그작. 꼭꼭.
진짜 잘 먹네. 맛있다. 음, 엄마 먹어?
그러니까
엄마. 그러니까 엄마를 줬어요.
음, 꽃게 밥이랑 먹어도 엄청 맛있는데. 지준아.
우리가 먹으면 먹을 듯?
음.
게딱지밥 맛있지. 와, 시준이 잘 먹으니 좋다.
음, 다행이다. 진짜 예상이 적중했어.
응.
시준이 가. 아, 그거 너무 크지? 아.
엄마 잘라줄게. 이렇게. 그거 그냥 입에 넣으면 부서져서 먹을 때. 그래도 안 무서워하네.
그래도.
무서워할 줄 알았다.
음.
용감하다.
아빠 두 개 주세요.
조개 맛있지?
조개? 조개 먹지 마. 먹어줘도 되나?
또, 아빠 두 개 주세요.
좀 잘라서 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조개는, 음, 조개는 시준아. 근데 찌.
아빠 두 개 주세요. 아빠 두 개 주세요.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조개 하나 줄게, 시준아. 아빠가 이거 잘라줄게, 그러면. 조개.
슝.
근데 조개는 시준이 좋아할까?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 자, 먹어봐봐.
<laughs> 조개가 맛있어? 킹크랩이 맛있어, 시윤아? 킹크랩이 맛있지?
꽃게가 훨씬 맛있어요, 시윤아. 꽃게 아빠가 또 우와, 꽃게 이만한 꽃게를 지금 잘라줘야겠다. 우와, 꽃게 신, 아빠가 신이 앞에 꽃게 놔줄게, 먹어. 이 다리 쪽에 있는 거 주지 마. 이거 좀 질기긴 하다.
그래?
음. 제일 바르기 쉬운 쪽 살들이.
좀 야들야들하지?
음.
음, 맛있다.
신아 맛있어?
맛있어요.
뾰족하지?
응. 이야. 어, 이렇게 통째로 잡고 먹어봐. 이렇게. 이렇게. 베어물어. 잘라. 그렇지.
시윤아 여기 봐봐, 시윤아.
이야, 진짜 맛있겠다.
우와, 개딱. 음.
신 한 숟가락 퍼서 딱 먹어봐.
시윤 숟가락으로 먹어봐 한번. 어떤 맛인지.
딱 퍼서. 그렇지. 맛이 어떻습니까? 조개랑 새우랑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구랑 십이에 있어요. 엄마가 화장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laughs> 엄마 화장 어떻게 한다고?
이렇게요.
그렇게 해요?
송죽장 가봅니다. 저거.